그러니까
지치면
땡 아니면 조금씩 늘어져.
강고 선수가 불리해요. 강고는 SD에서 돌아가면서 막는데 네, 체력적으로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네, 지종현 선수 마스크 내리지 마세요. 자, 다시 이어집니다. 아, 이거를 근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미들 바로 던지는데. 네.
어텐션은 강곤이 치면 끝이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네. 와!
아, 이게 지쳐가고 있어요.
SD 3점이 터지네요.
터지네. 그 얘기가 왜 나오면 강곤이라는 대단한 선수가 있죠. 이 선수 필연적으로 체력이 떨어지거든요.
네.
그 체력을 커버해줄 수 있는 선수가 별로 없다는 게. 야, 지종현 대 강곤 붙었어요, 여러분. 야, 아니요, 이거는 내가 볼 때 13번 파울인 것 같아요.
저것도 진짜
help하다가.
저것도 만들어냈네요. 서비스예요, 서비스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종현 파울이 아니라 김경찬 파울이에요. 자, 교체입니다. 이기혁 선수 빼네요. 이기혁 선수 빼는 게 아닌가? 아닌가? 아니군요. 자, 자유투 제조기 강곤. 자, 자유투 갑니다. 이 선수한테 경기당 평균 한 10개씩 나오는 것 같아요, 자유투. 근데 이게 안 불 수도 없어요.
그쵸.
워낙 잘 만들어내.
그 파울이 맞는 걸 아니라고 할 순 없잖아요.
잘 나요. 예, 그러니까 진짜 요즘에 보면 약간 감탄이 나오더라고요. NBA에 하든이 있으면 동아리 농구방에 강곤이 있다.
자유투는 또 꾸벅꾸벅 넣어주고.
맞아요. 그 하든이 자유투 한 경기에 몇 개 만들어낼까? 강곤은 한 10개는 기본 만드는 것 같아요. 야, 좋네요.
3점 또 들어가나요? 와, 또 들어간 줄 알았어요.
야, 권성근 잘 잡아줬어요. 자, 이기혁, 야, 팀 파울 걸렸어요. two shot이고요. 이기혁 선수.
이 경기를 지금 자, 이기혁의 two shot 허리를 붙잡고 있거든요. 약간 삐끗했나요? 허리하고 오른쪽 무릎을 같이 잡고 있는데, 야, 이 선수 다치면 이기혁 선수가 이렇게 아파하는 거 별로 본 적이 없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그쵸. 다치면 안 되죠. 부상 뭐? 부상 조심이죠. 부상 조심.
자, 이기혁 그래도 넣어주네요. 클래스는 영원하다. 이기혁. 야, 하나 들어갔네요. 민경일 잘 뺐고요. 문근택 총알 택시 탔던 사나이. 문근택 안 들어갔고요. 이 선수가 이렇게 불안불안할까요, 저는.
야.
진짜 강건 이번에 자유투 몇 개 던지는 걸까요? 기억이 자주 아파한다고 김동환 씨가 저기 제보 주셨네요. 이기혁 선수가 자주 아파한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마음이 아프네요. 강건 돌아갑니다. 그럼 이기혁이 사기친 건가요? 야, 저래놓고 집에 가서 고기 구워 먹을 것 같아서. 야, 강건 자유투 몇 개, 이거 잘하면 기록 깨겠는데? 역대 BDR 역사상 자유투 제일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종현 대 강건 교체 없이 가고 있어요, 계속.
네.
지종현 아까 교체했었고, 아, 스크린의 파울.
바꿀 수가 없죠.
그 생각 할 거예요, 민경일도. 문경인만 있었으면.
네, 그쵸.
죄송한데 문경이는 지금 모델하고 있더라고요.
그쵸. 미들 들어가나요? 미들까지, 와!
야, 지종현!
야, 미들까지 넣어버리면 어떻게 막나요?
이 경기가 제가 예상했잖아요. 아, 이럴 땐 못해. 패스리 이기혁!
하나쯤, 아.
안 들어갑니다. 자, 총알 택시 탔던 사나이 문근택.
다시! 네, 잘 줬어요.
야, 잘 줬어요!
야!
야, 기가 막힌 패스였어요. 문근택 옛날에 남서울대 시절이 생각나네요.
방금 정말 잘 줬네요, 패스.
야, 기가 막혔어요. SD 벤치 뒤집어졌고요. 자, 강군 뭐 할까요?
잘 줬어요.
이걸 이렇게 준다고? 야! 강군 매력 있네요.
잘 잘라 들어가고 잘 먹었네요.
야, 저런 패스. 야, 문근택 쏴야 될 테죠?
문근택. 봐줄만 하죠?
맞아요. 쏴야 되는 게 맞아요.
그쵸?
야!
우와! 샷이에요. 강훈 선수가 떨어져 버렸어요. 골 밑으로.
야, 남서울대 샤우트였나 아우트런스인가 둘 중에 하나인데 문근택이 잘했네요. 지냈나요? 야, 누구 파울일까요? 네, 이기영 파울입니다.
아, 문근택 선수 좋았어요.
네, 문근택 서서히 남서울대 시절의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남서울대 시절에 누구랑 같이 뛰었더라? 피버색 누구지? 4번. 느림의 미아. 그 선수랑 같이 뛰었었어요. 피버 두 선수 천호연이랑 같이 뛰었던 것 같아요.
천호연. 아, 이 패스는 좀 아쉽네요.
자, 강군 속공하면 안 돼요. 저 선수 체력은 속공하면 안 되는 체력이에요. 됐고요. 40대 34. 야, 근데 권성우 선수가 어느새 41살이 됐네요. 야, 40대가 저렇게 하면 반칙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근데 40대 요즘 그렇게 하는 사람 많나요?
꽤 있어요. 야, 문근택 안 됐고요.
아, 또 스틸. 그다음 어디로 쓰나요?
이기양 310점. 야하! 괜찮나요? 지금.
다치면 안 되는데요. 아, 그러니까 일부러 한 건 아니었지만, 네.
아니, 그거 아니었어요. 31번 윤석기 선수.
40대 34로 6점 앞선 상태로 SD가 6점 앞선 상태로 리드하면서 경기 3쿼터 마무리됩니다.
아, 96. 아우, 너무 재밌어.